베이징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 자, 베이징 북경은요. 给我 나에게 留下了 남겨주었어요. 뭐를? 很深刻的印象.深刻는 아주 인상 깊다요. 심각하다. 네, 우리 한자로는 심각하다로 읽지만 중국어에서는 어, 깊다요. 很深刻. 네, 이미지가 아, impression이 아주 깊다. 印象은 어, impression. 네, 인상이에요. 어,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다. 뭐가요? 베이징이요. 北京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 자, 그래서 留가 남기다, 남겨주다요. 네, 동사 뒤에 붙죠. 모든 보어는 술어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고정이에요. 남겨주었다. 어, 그는 나에게 어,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다. 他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 결과보어 下는 사람 혹은 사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움직이거나 고정의 의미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快请进，请坐下。快는 빨리가 아니에요. 어서죠. 어서. 아, 어서 어서 들어오세요. 快请进. 아, 어서 앉으세요. 快请坐。快请坐下. 아, 어서 차 드세요. 快请喝茶. 네. 快坐下. 어서 앉으세요. 네, 어서 차 드세요. 快喝茶. 네, 그래서 快는 어, 어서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아주 적극적인 환영을 의미하죠. 快请进. 자, 동사 뒤에 下 아래 하자. 여기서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움직이죠. 네, 그리고 고정의 의미를 나타낸다. 北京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 자, 베이징 북경은요. 给我 나에게 留下了 남겨주었어요. 뭐를? 很深刻的印象.深刻는 아주 인상 깊다요. 심각하다. 네, 우리 한자로는 심각하다로 읽지만 중국어에서는 어, 깊다요. 很深刻. 네, 이미지가 아, impression이 아주 깊다. 印象은 어, impression. 네, 인상이에요. 어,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다. 뭐가요? 베이징이요. 北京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 자, 그래서 留가 남기다, 남겨주다요. 네, 동사 뒤에 붙죠. 모든 보어는 술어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고정이에요. 남겨주었다. 어, 그는 나에게 어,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다. 他给我留下了很深刻的印象。